핑크쌤입니다. 오늘은 어, 쉽고 간단하고 아주 흔하지만 맛있는 크랜베리 치킨 샌드위치를 하겠습니다. 어, 샌드위치 햄버거 특강은 제가 요리 수업을 할 때 보면 한 일곱, 여덟 가지를 하루에 다 했는데, 사실 제가 아직은 초보 유튜버라 이 일곱, 여덟 가지를 한 번에 할 수는 없고 하나씩 공개를 하겠습니다. 앞으로 해야 할 메뉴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오늘은 쉽고 간단한 크랜베리 치킨 샌드위치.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닭 손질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닭 안심을 가지고 만들 건데, 안심이라고 해서 뭐 순살이라고 해서 그대로 쓰는 게 아니고, 여기 보시면 얇은 막이 있죠. 이 막을 이렇게 칼끝으로 이렇게 벗겨내는 겁니다. 벗겨내고 이쪽에 심줄이 있는데 심줄 끝부분으로 이렇게 빼내주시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얇은 막을 제거하고 끝에 살짝 나와 있는 심줄을 빼내고, 그리고 이 닭 안심살을 올리브 오일, 자, 소금 후추에 재워주시면 되는데, 저는 어, 양파즙이 있어서 양파즙을 조금 넣었어요. 양파즙을 넣으면, 어, 닭고기의 잡내를 없애주거든요. 그래서 올리브 오일을 넣기 때문에 그대로 팬에 구우시면 됩니다. 이제 재워둔 안심살을 볶겠습니다. 안심살은 올리브오일에 재워져 있기 때문에 그대로 기름 두르지 않고 이 자체에 기름이 있으니까 그대로 볶겠습니다. 자, 뚜껑을 덮고 속까지 익도록 볶아줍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익은 것 같으면 생크림이나 우유 사분의 일 컵을 가장자리에 부어줍니다.
그래서 바짝 졸아들 때까지 씁니다. 그러면은, 어, 안심살 사이사이로 이렇게 생크림이 들어가서 촉촉하고 부드럽고 맛있는 닭 안심살이 됩니다. 자, 뚜껑을 덮고 다시 한번 볶겠습니다. 자, 뚜껑 덮고 졸이다가, 어, 국물이 거의 쫄아들었죠. 그러면은 이제 부드럽고 촉촉하고 속까지 다 익은 안심살이 됩니다. 자, 요거는 그릇에, 접시에 담아서 조금 식혀두겠습니다. 자, 잘 구워진 안심을 한 김 식힌 다음에 이번에는 커터기에 갈겠습니다. 그대로 놓고 갈아도 다 갈립니다. 커터기가 없으면 뭐 손으로 잘게 잘게 찢어야겠죠. 자, 이렇게 고슬고슬하게 잘 갈린 안심살입니다. 제가 그릇에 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크랜베리 치킨 샌드위치니까 크랜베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건 크랜베리를 사는데 그냥 쓰면은 약간 딱딱할 수가 있어서 저는 이렇게 럼주에 재워둡니다. 어, 보통 물이나 럼주에 재워둬도 되는데 럼주에 재워두면 이대로 재워둔 채로 냉장고에 며칠을 둬도 뭐 상하거나 으깨지거나 뭐 짓누겨지거나 그러지 않아서 저는 이 채로 둡니다. 자, 이렇게 럼주에 재워둔 크랜베리를 음, 물기 빼고 이제 건져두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같이 들어갈 아몬드, 견과류 아무거나 다 괜찮을 거예요. 그 다음에 소스, 자, 물기 빼둔 크랜베리 이렇게 해서 다 같이 섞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둔 안심살. 자, 그리고 토마토가 들어가는데 토마토는 이렇게 키친타월에 대해서 물기를 지금 빼고 있습니다. 이게 좀 몇 시간 전에 미리 해두면 좋겠죠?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상추. 그 다음에 오늘의 샌드위치 빵은 어, 보통 샌드위치 빵은 저는 오늘은 시오빵을 샀습니다. 시오빵은 이 크기도 그렇고 먹었을 때 쫀득쫀득한 식감이 있어서 뭐 브랜드별로 다 다르겠지만 오늘은 시오빵 적절한 크기 시오빵을 가지고 샌드위치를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하기에는 뭐해서 이 양쪽에 뭐 머스타드, 디종 머스타드나 이렇게 밀러 머스타드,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밀러 머스타드, 아니면 그냥 버터 같은 것도 너무 괜찮으시고 이것저것 한번 활용을 해 보세요.